유. 하! 안녕하세요, 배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파워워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요. 그 보시면은 알겠지만 저 차 앞에 차가 더러워져 있죠. 이렇게 이제 제가 청소부가 되어가지고 어, 건물들, 건물이나 뭐 차나 뭐가 됐든 청소를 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여태까지 맨날 제가 막 아이템 강화, 지름기 뭐 이런 것만 하니까 사람이 피폐해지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좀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밴 청소하기. 이걸 성공하면 보수가 백오십 달러를 주는 건가요? 백오십 달러면 얼마지? 십, 십오만 원인가? 한 이십만 원 되네. 자, 왼쪽 마우스. 아, 요렇게 자세 바꾸기 left control. 앉아서 아, 삼 단 자세가 되네. 점프 스페이스. 오케이. 오염 표시 탭. 음, 오케이. 이에스씨 태블릿. 음, 요 부분이 부족하니까 완벽하게 오른쪽에 백 퍼센트를 다 채워야 되네. 오케이, 오케이. 님들 그거 알죠? 요즘 세, 세차 유튜브도 엄청 조회수 잘 나오는 거 알죠? 사람들 이거 대리만족해가지고. 일단 넓은 걸로 넓게 넓게 일단 일단 약한, 약한 부분만 일단 크게 청소하자. 씨발, 차 존나 더럽네 이 새끼. 차 위에는 아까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. 사다리가 있더라고. 사다리, 사다리 비스무리한 거. 저, 저 손세, 손세차 잘 안 합니다. 세차, 세차하는데 훈수 존나 둠. 뭐, 씨발 자동 세차장, 어, 손세차장에 뭐 그거 쓰는 거 아닌데, 솔 보고 그거, 그걸로 차 닦으면 안 되는데, 기스 다 나는데. 아니, 근데 이거 뭐 다른 솔 같은 거 없나? 이걸로만 해야 돼? 족같다 진짜. 오케이. 거기 슈퍼파워 세척 박사님입니까? 당신 친구 하퍼가 연락을 줬습니다. 시간이 되면 제가 사는 집 청소를 부탁드릴게요. 집 청소? 내가 이거 방을 만들 순 없나? 아, 있다. Yes. 됐어. 오십만 원 벌 사람 들어오세요. 어, 누구 왔네. 어, 미호, <laughs> 미호 왔고.
아, 아 형님.
그래, 그래, 그래.
네, 잘 들립니다.
그래.
그래도 없는데 샀습니다.
아, 사고 왔냐?
예.
미친놈 아니야.
그럼 괜찮습니다. 형님과 함께 할 수 있다면 이 정도 투자 가능합니다.
뭐? 아니 뭘 굳이 이걸 사서 오냐.
그게 바로 이진호와 제가 다른 점 아닐까요, 형님?
<laughs> 오케이. 갑자기 이진호를 갑자기 왜 언급하는.
<laughs>
요새 요새 마오 지내노?
저 저 뭐 없습니다. 그냥 형님 방송도 보고 뭐 방송하고 그러죠 뭐.
아, 아 그래, 방송 잘 되고 있나?
예. 아 예 뭐 그쵸. 형님 걱정해 주신 덕분에.
아, 별로 걱정 안 했는데.
예. 아 예. <laughs>
<laughs> 네 인생 네가 살아야지 뭐.
<laughs> 아이 말이라도, 말이라도.
<laughs> 내가 먹고 살기 바쁜데 뭐.
전 전 늘 형님 걱정하고 어?
아 그래, 고맙다. 그래 그래.
형님 나중에 카톡으로 집 주소 좀 보내주십시오.
아, 선물 보내주나?
예.
아, 비싼 걸로 부탁한다.
아 예.
우리 집 우리 집 로봇 청소기가 없거든.
<laughs> 아 저희 집 로봇 청소기 보내드리면 됩니까?
<laughs> 아, 중고는 사절이다.
<laughs>
니 뭐 집에서는 청소하나?
하겠습니까?
아, 좀 청소 좀 하고 살아라 이제.
형님 하십니까 청소?
나이가 몇 살이고?
아니 하십니까?
니 몇 살이고?
청소?
니 몇 살이고?
저 스물여덟 이죠.
씨, 내 삼십이다. 니 이제 아줌마야.
아 형님! 아니 너무 심하시네. 뭐 참 결혼도 안 했는데.
어, 어, <laughs> 어.
노처녀라고 하십시오. 아 형님은 청소하십니까?
나, 난 돈 벌지 열심히.
안 한다는 뜻이네요?
빨리 어, 니도 빨리 결혼하고 임마. 어?
시간이 다 해결해 줄 겁니다. 저는 그렇게 믿어요.
시간이 해결이 안 해줘요 임마.
아닌데. 제 주변에 김종찬이라는 사람 보니까 시간이 해결해 주던데.
개소리야. 연애하면서 내가 노력을 얼마나 했는데 임마. 이거, 이거 인생이 좀 날먹할라 하네 이거.
아하 참. 형님 검은 사막 하는 거 잘 봤 잘 보고 있습니다.
그래, 니, 님 검사 많아?
저 동검별 뜨면 복귀하려고 칠트했다가 개같이 터지고 다시 차 아니요.
아니 할 거면 방송 방송 키고 해야지. 방송 키고 했나? 아니 혼자 왜 질러? 진짜 방송 씨발 스트리머 접어라 임마.
깜짝 아니 형님!
아니 씨발 동검별 칠트를 어떻게.
맨날 접으라고 하십니까?
아니 동검별 칠트를 왜 혼자 해? 미친놈 아니야 이거.
저는 이제 다 큰 그림이 있었습니다.
무슨 큰 그림 임마.
저 이제 딱 이게 띄워 가지고 "여러분 제가 누굽니까? 저 미오미오 동검별 띄었습니다.
그걸 방송 키고 해야지.
검은사막 복귀하겠습니다."
<laughs> 미친놈 아니야 이거.
이렇게 하려고 했죠.
아, 그래 이제 동검별이 없어서 방송을 못하겠다.
아 터져 가지고 예예. 뭐 그런 거죠.
아, 아니 그냥 와서 임마 패키지 사서 그냥 하면 되지 뭐.
아 형님 예. 가면 또 형님이랑 이진호랑 같이 조리돌림 할 거 아닙니까?
그 맛에 방송하는 거지 임마.
"미오미오, 미오미오 검은사막 헛했다. 이 새끼 동검별도 없다." 이러면서.
그 맛에 방송하는 거지 임마.
그 맛에 배돈이 방송하는 거겠죠?
어?
말은 똑바로 하셔야죠.
니, 어 그러다가 언젠가 또 띄우면 임마 기분 좋아지는 거고.
아 형님이 이진호만 맨날 챙기고 저 섭섭합니다 형님.
뭔 개소리야. 니는 인싸잖아 임마.
이 형님 제가 뭐가 인싸입니까?
니가 이진호야? 이진호 니 임마 봐봐 임마. 저 새끼 얼마나 외로워 보이는지 임마.
이진호는 그렇게 챙기시면서 왜 저한테는 저는 같이 하자고 안 하셨습니까?
너는 네가 주변에 알고 있는 스트리머가 나보다 많아요, 임마. 어?
그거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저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. 노력을.
그래.
예? 이진호 마냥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어?
이진호는 그런 새끼를 내가 챙깁니다.
가만히 어? 아 거짓말.
아시겠어요? <laughs> 그런 새끼니까 내가 챙기는 거야.
형님 저한테는 저한테는 "미오미오야 내 그늘을 벗어나서 훨훨 날아가라."
<laughs>
이랬으면서 왜 이진호는 그늘을 자꾸 예?
지금 잘 되고, 어? 그래, 지금 인싸 됐잖아. 인싸 됐잖아.
그늘에 왜 자꾸 이진호는 두십니까?
걔는 그늘을 안 벗어나려고 해.
하.
걔는 그냥 지 스스로 그게 좋은 거야.
아 열받네요. 이진호 놈. 이렇게 형님 열심히 청소하고 계시는데 와서 어? 한번 예의상 "형님 제가 얼른 가서 도와드립니까?" 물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챙겨주시는데.
아, 또 뭐라고 이 새끼. 어?
그런데 왜 이진호는 집들이 초대했으면서 저는 안 초대했습니까?
언제 내가 초대를 했어 이 새끼야. 초대 안 했는데.
아 저번에 진호는 형님 집에 예? 가서도 하고 저는 왜 안 불렀습니까?
니는 이 새끼야. 그리고 여자잖아 임마. 어?
예의상 물어나 보시지.
자꾸 이거 이진호랑 동급이 되길 바라네 이거.
어 난 섭섭해.
아, 이진호 이거 보고 있냐? 아, 그럼 진호야 청소하러 올래?
진호님 뭐 하십니까? 형님이 찾는데. 예 원래 딱 부르기 전에 알아서 눈치껏 나다 싶으면 이제 와 가지고 기다리고 해야지.
아,
이제 와서 눈치 살살 보면서 갈까 말까 어?
아,
그러니까 아직도 그 자리인 겁니다.
아, 뭐, 아니 그 자리라니 말이 심하네.
아직. <laughs> 전 이제 그 자리라는 말은 저는 이제 형님의 오른팔이지 않습니까? 알다시피.
오른팔이라기에는 우리가 좀 살짝 어, 어.
오이. 아 형님 섭섭합니다.
아, 왜 또?
제가 알고 지낸 지가 지금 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 우리 사이에는 이라뇨 형님.
아씨. 아니, 사람은 원래 임마 한결 같을 수가 없어요. 알겠지만, 어?
아니 이진호 왜 안 오죠?
아니, 이 새끼 지금 디코 했는데 안 오네.
제가 가서 제가 한 소리 할까요 형님?
어, 가서 빨리 디코 오라고 해주라.
감히 형님이 먼저 불러주셨는데? 제가 이진호한테 전화 한번 걸겠습니다.
아, 예, 형.
야, 왜, 뭐하는데? 바쁘나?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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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청소나 같이 할까?
아, 바쁘진 않아요. 이제 딱 끝났어요. 바쁠 거 다. 아, 근데 <laughs> 형, 그 청소 아, 하, 하는데 왜 하고 있었어?
아니, 그냥 뭐 하다 보니까 심심해가지고, 이게 또 같이 이게 입 털면서 하니까 재밌네.
아, 아, 그래?
어, 어.
아.
어?
야, 야, 우리 둘이 디코 하는데 미우미우가 니 욕 존나 하더라.
난 청소 열심히 했지. 그러니까, 아니, 아, 아까, 아까 들었거든.
아니에요.
어,
애들이 말해줘가지고.
<laughs>
어.
아니, 미오미오가 뭐 그렇게 나를, 아니, 나를, 나를 질투하는 것 같은데 형이 나만 이뻐해가지고?
너, 너 뭐 얘한테 잘못했냐? 아니, 아니 뭐, 저, 너, 니 욕을 좀 많이 하던데?
맞아요.
너
아, 형.
아니에요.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.
그러니까 그 자리지 뭐 이러던데?
저는 욕을 하지 않았어요 저는. 저는 결백합니다. 욕을 한 게 아니고 저는 사실만을 얘기했죠.
아니, 뭐, 아니, 뭐야. 너 뭐가 그렇게 섭섭한데, 배돈 형한테? 어?
<laughs>
아니, 배돈, 어, 뭐가 그렇게 섭섭해?
아니 갑자기?
배돈 형만큼 임마, 어? 이렇게 잘 챙겨주는 형이 어딨어, 임마.
아 찐호님.
아니, 나, 너 뭐가 그렇게 섭섭해, 형한테.
아니 그럼 찐호님은 그렇게 뭐가 그렇게 섭섭하신데요 배돈님한테.
나는 배돈 형한테 섭섭한 게, 저 형은 내가 이제, 아, 나 이런 거지.
예.
내가 이게 뭐가 힘들었어. 그럼 이제 그걸 내가 말해. 근데 저 형은 내 말에 공감을 안 해줘. 그게 그냥 난 섭섭한 거지.
엠비티아이가 T겠죠.
아니, 그니까 그걸 공감 못 해주는 거에 대한 난 섭섭한 거고, 너는 뭐가 그렇게 섭섭하냐고.
예. 예. 찐호님만 챙겨서?
아니, 배돈 형, 아, 이게 이런 거지.
아하, 예.
아니, 배돈 형이 나만 챙기는 건 아니야.
근데 그 말투 뭐예요?
어? 아, 그러니까 이제 그 뭐라고 해야 할까? 이게 여자는 공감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. 네가 그래갖고 자꾸 배돈 형한테 형령거리는 거 내가 알고 있는데, 그래도 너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는 뭔가 그 이 남자들 이 고, 그 공감대가 있어요.
네. 고추가 없다고요?
어?
예? 뭐라고요?
아니 그걸 또 그렇게 아 이게 직접적으로 그, 그건 아니고 내가 언제 막 그런 말을 했어.
아, 찐호님 정말, 워딩이 정말.
아니 이게 좀 이게 좀 달라.
아하.
어.
아니 그래 어쩔 수 없어. 염색체 이, 어? 있어.
그렇지.
배돈님.
엑스엑스와 엑스와이에 어쩔 수 없는 어? 그런 게
예, 예. 두 분 꼭
아.
있지.
나중에 딸 낳으시고요. 예, 화이팅.
그래 어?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니도 임마 내 정모 이제 못 오잖아. 어? 그런 거지.
맞지. 그렇지.
옛날에는 왔지만 이제 어, 나이도 차고 남친도 좀 생기다 보니 어 이제 뭐 그런 거 있다 아이가.
아니요.
맞지. 형 나는 여친도 없으니까 나는 가도 돼?
그래 이 새끼는 불쌍하다고.
잠깐만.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.
맞네. 불... 내가 잘못했네. 찐호는 불쌍하게 맞네.
불쌍은 왜?
얘 방송하다가 갑자기 뭐 이상한 우울증 걸려가지고 혼자 오 개월 휴방하고 이러잖아.
맞네.
아니 불쌍하다 좀 그렇다.
너 왜 휴방했어 그러면? 어, 너 불쌍하다.
맞아.
너 불쌍한 놈 맞아 아니야?
그래.
아니 불쌍하긴 하지. <laughs>
<laughs>
근데 찐호가 찐호가 구라쳤을 수도 있고 그냥 휴방 놀고 싶어서 휴방한 건데. 형은 근데 네 말을 믿었다 알지?
다른 사람 몰라도 형은 날 믿어줘야지.
그래 그래. 전화 안 받는 건 좀 족같긴 했어.
더 열.
나는 근데 여기서 내가 솔직하게 말할까?
음.
예.
나는 내가 전화 안 받으면 형이 익산까지 날 찾아올 줄 알았어.
진짜 지랄도.
<laughs> 주소를 몰라 이 개새끼야.
아, 진짜 찐호님. 진짜.
주소를.
아, 우리 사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나 보네. 형한테 나한테 형한테 나는 그 정도는 아니었나 봐.
이 새끼는 욕심이 많네.
욕심이 많네. 어떻게 집까지 찾아갑니까?
내가 걱정돼가지고 여기까지 올 줄 알았지.
아, 뭘 걱정이 돼요. 롤 전적만 찾아가도 따박따박 롤 승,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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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, 패, 패 찍혀 있는데.
맞아 이 새끼.
아.
롤은 야 게임은 왜 했냐? 어, 그 게임 애들 귓말 오면 왜 말 씹냐 넌.
그니까. 맞아. 왜 배돈님 말만 들음? 나도 게임으로 귀텄는데?
아니 내 말 내 말도 다 씹었어. 저기 검사 이벤트 하니까 이제 살살 방송 복귀하려고 씨발 귓말 대답하더만. 맞나 아이가?
아니 무슨 말이야 형. 나 그냥 검은 사막도 검은 사막 나는 원래 계속 했었어.
<laughs> 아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아니 오늘 야 검사인데 어제 내일 우리 검사 달릴 거잖아. 오늘 힐링 정도 해줘야지.
아 그치 그치.
그래. 야 그래 야 미오미오도 같이 하자 내일.
뭐야, tum식 먹는 거요?
어, 이 사람 많을수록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?
아니, 두, 두 명은 동검별인데 저는 유검별 딸이어가지고.
유건별도 침식 된다. 아니 동검 아니 검은별 된다.
아니, 되긴 되는데 애매해서 안 되면 찐호랑 하십시오.
검은 그 별무도. 그래. 응. 아니 자러 가게? 아,
아니요? 저는 방송 볼 건데 그러면?
아 어쩔 수 없지.
형님 한마디라도 아쉽다. 왜, 왜 가는데 같이 하자. 이렇게. 아, 형님 진짜
아! 진짜.
<laughs> 아니 네가
섭섭합니다.
아!
섭섭하네요. 아,
졌어.
아니, 뭘 이런 걸 가-
섭섭하네.
<laughs>
아, 스트레스 존나 많다.
근데 위험해요. 솔직히 좀 그 배돈형 성격 자체가 좀 사람을 섭섭하게 하지 않냐?
그렇지.
아, 그건 맞지.
형님 좀 사람을 좀 섭섭하게 하는 게 뭐가 좀 있어요.
아니, 내가 괜히 섭섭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니까?
공감해줘.
아니, 공감, 내가 봤을 때 형이 좀 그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는 해.
맞아.
막 진짜 형한테 막, 아, 형이 막 우리만 찾았으면 좋겠고, 아, 아, 막, 아, 막 우리 동생, 우리 동생, 이런, 이런 걸 바라는 건 아니야.
맞아. 그니까. 그러니까.
어.
뭐라고요, 진우님? 저한테 뭐라 했어요?
아, 그러니까 가만히 제자리에 가만히 있길래.
아, 저 찾고 있죠.
음, 너 좀 답답해 보였어.
뭐 안 되는지.
오케이.
찌노님은 할까요? 다 했다.
어,
오케이, good.
나이스.
Good.
아.
하... 고생 많이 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끝입니까, 형님?
어, 이제 잘 가야지. 어, 어, 이제 넌 이 찐원, 찐원 니는 빨리 환불해야지.
아, 이거, 이, 이게 끝이었어, 우리? 아, 좋았어. 아, 빨리 환불해야 맞지, 맞지.
어, <laughs> 어, 다 고생했고
예. 왜냐면, 왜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내일 보자고.
네, 형님.
네, 오늘
오케이.
아.
다들 일찍, 일, 일찍 자고 내일 보자고.
오케이.
이, 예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하고, 음.